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어제까지 봄이었는데 이제 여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만큼 빨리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에어컨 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최근 전기요금도 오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에어컨에 대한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한전에서 발표한 1분기 영업실적만 봐도 영업손실이 7조 7,869억 원입니다. 정말 많은 영업손실을 봤는데요. 전기요금은 앞으로 계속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많은 분들, 특히 취약계층 분들께서는 전기 사용하는데 정말 부담이 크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에어컨 어떻게 사용해야 전기를 아낄 수 있느냐, 이 내용 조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에어컨 켜기 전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어컨 실외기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이것 확인하지 않았다가 불이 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듯이 전기적 요인도 있고 부주의에 의한 실외기 화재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외기를 한번 꼭 점검해 주셔야 되는데 전원선이 불량해서 화재가 발생한 경우도 있고요. 또 하나는 외벽과 실외기 사이에 담배꽁초를 누가 버렸는데 여기에서 불이 났다 하는 사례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실외기에 대한 청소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에어컨 화재 발생 현황 보시면요, 생각보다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6월, 7월, 8월 이 세 달 동안 가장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전기적 요인, 그러니까 접촉 불량, 선이 끊어졌거나 선이 노후되었거나, 그러니까 피복이 벗겨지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전기적 요인에 의해서 화재가 발생하기도 하고 담배꽁초 같은 부주의 때문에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기계적 요인, 그러니까 과열이 주 원인인데요. 실외기를 너무 바짝 붙여놔서, 그러니까 일정하게 간격은 띄어놔야 되는데 실외기를 너무 바짝 붙여놓으면 화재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소 10cm 이상은 띄워놓는다. 이것을 권장하고 있는 것이죠. 실외기 화재 예방하려면요, 일단 먼저 단일 전선 사용하고 있느냐, 그리고 또 전선이 훼손되지 않았느냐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실외기 주변에 발화 위험 물품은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하셔야 되고요. 먼지 충분하게 제거하셔야 됩니다. 이 먼지 때문에 화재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또 만약 실외기가 고장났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 무리하게 확인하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반드시 문제가 없는지 점검 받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에어컨 사용할 때 일단 사용하기 전에 먼저 실외기의 상태 반드시 확인하시는 것, 이것부터 먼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에어컨 전기요금 절약할 수 있는 꿀팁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집에 있는 에어컨이 어떤 에어컨이냐, 이것부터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에어컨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인버터형이 있고요. 또 정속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버터형은 내가 원하는 목표 온도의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기온을 유지할 정도로만 작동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설정해 놓은 목표 온도에 도달하게 되면 전력 소모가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절전 효과가 생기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본체 구입 가격이 정속형에 비해서 조금 더 비싼 편입니다. 물론 최근에 나오는 것은 대부분 인버터형입니다. 그리고 인버터형이 훨씬 전기요금도 적게 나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사용한다, 요즘에 구매했다 하는 에어컨은 대부분 인버터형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정속형은 목표 온도에 다다르면 전력 소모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 전력이 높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목표 온도에서 다시 내려가게 된다면 계속해서 또다시 목표 온도까지 이르게 하도록 전력을 소비하는 것이죠. 정속형 에어컨 본체 가격 인버터형보다는 조금 저렴합니다. 다만 인버터형에 비해서는 전기요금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냥 육안으로 봐서는 우리 집에 있는 에어컨 어떤 종류인지 모르는 분들 많습니다. 인버터형, 정속형 둘 다 육안으로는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전기요금 절약하려면 이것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자, 인버터형은 에어컨 안에 인버터 이렇게 표시된 것도 있고 표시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버터 이렇게 영어로 표시되어 있다면 바로 인버터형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다른 것도 확인하셔야 되는데, 에너지효율 등급이 1등급에서 3등급에 해당된다면 인버터형이다. 그리고 냉방 능력이 정격, 중간, 최소 이렇게 구분되어 있을 때는 인버터형이다. 또 2011년 이전에 생산된 에어컨은 인버터형이 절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 2011년 이전에 생산된 에어컨이 우리 집에 있다면 이것은 인버터형이 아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정속형은요, 기간 2011년 이전에 생산되었다면 이것은 무조건 정속형입니다. 그리고 에너지효율 등급이 5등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냉방 능력 구분, 아까 말씀드렸지만요, 정격, 중간, 최소 이런 구분이 따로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집에 있는 에어컨이 정확하게 정속형이냐 인버터형이냐 이것을 확인했다가 에어컨을 켜실 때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는데요. 최근에 나온 인버터형 먼저 설명해 드리면요. 인버터형은 내가 원하는 목표 온도, 여기에 장기간 켜두는 것이 전기요금이 절감됩니다. 그러니까 껐다 켰다, 오히려 수동으로 껐다 켰다 하는 것보다 목표 온도를 정해두고 장기간 오랫동안 켜두는 것이 전기요금이 절감됩니다. 자동으로 절전을 하기 때문에요, 전기요금이 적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을 모르고 껐다 켰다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인버터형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껐다 켰다 반복하시게 되면 훨씬 더 많은 전기요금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시원하다고 끄고 덥다고 켜고 이렇게 반복하지 마시고 적당한 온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23도에서 27도 정도의 온도를 계속 유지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조금씩 시원함을 느끼는 온도가 다르지만요. 인버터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정한 온도를 정해놓고 지속적으로 켜는 것이 훨씬 더 전기요금 절감에는 유리하다. 자, 여기 그림 한번 보시면 소비 전력이 일단 온도를 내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시원하게 만들기 위해서 올라갔다가 계속 작동하다가요, 어느 정도 목표 온도가 되면 이때부터 정속 또는 절전 형태에서 온도를 유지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속적으로 낮은 전력을 소비하면서 유지하기 때문에 적정 온도에 맞추어서 장기간 트는 것이 좋다 하는 것이고요. 정속형은 다릅니다. 정속형은 2시간 간격으로 틀고 끄는 것이 계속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전기요금이 절감됩니다. 최대 70%까지 절감되는 사례도 있다 하기 때문에 이 내용, 그러니까 우리 집에 만약 정속형 에어컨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2시간을 기준으로 틀고 끄고 하는 것이 계속 인버터형처럼 틀어놓는 것보다는 전기요금이 절감된다. 무려 70%까지도 절감될 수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속형은 일단 처음에 강하게 틀어서 온도를 확 낮추시고요. 그리고 온도가 낮아지면 에어컨을 끄는 겁니다. 이렇게 2시간 간격으로 틀고 끄고 하는 것이 정속형 에어컨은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작은 평수에서는 크게 차이 나지 않습니다. 원룸이나 오피스 이런 쪽에서는요, 정속형, 인버터형 크게 차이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원하는 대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여름 유난히 더울 것 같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는 데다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전에서 전기요금 올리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되고 얼마만큼 올릴지도 걱정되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올해 여름 전기요금의 부담에서 해방되려면 이렇게 우리 집에 있는 에어컨이 인버터형이냐 정속형이냐 이것부터 확인하시고 알뜰한 여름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